삼? 와, 씨. 귀걸이 펠트. 자, 사. 아, 씨. <laughs> 잠깐만. 아. 귀걸이 두 개만 더 구매합시다. 자, 삼 다이렉트로 하나 터졌고. 자, 일단 일반 강화. 아, 장갑할걸. 나쁘지 않아. <laughs> 자, 장갑 터졌고. 자, 캐릭터 또 터질 확... 좋아, 좋, 아, 아, 안 좋은데. 아, 다행이다. 오 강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두 개를 같이 넣어가지고 오 강? 아, 다행이야. 그래도 하나 만들었어요. 일단 벨트가, 아, 근데 캐릭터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만들었고. 잠깐만, 필 받았는데? <laughs> 팔 강 두 개만 구매할게요. 자, 한 번에 한 번에. 아, 진짜 못 보겠다. 오! 야, 두 개 성공한. 그래. 야, 그것도 제가 끼고 있던 게 캐릭터였거든요? 캐릭터 파괴되고 둘 다 거래가는 구강이 됐어. 이러면은 이런 하나 팔면 돼. 어, 방금 구매했던 값 이상으로 벌었습니다. 야, 하나는 판매하자. 하나는 판매하고. 야, 다이아 벌었는데? 개꿀. 다이아 벌었어. 스펙업도 하고 다이아도 벌고. 구강 좋아요. 아, 갑옷. 어? 구십오 다이아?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자, 이거, 이거 백 다이아짜리 이거 구매해가지고. 자, 갑옷도 한꺼번에. 아씨, 하나는 되겠지. 제발. 어, 야, 이분도 두 번. 야, 좋아. 너무 좋아. 심지어, 심지어 이거 세공 잘 돼 있는 거를 장착해주고. 야, 다이아 개이득 받는데요? 아, 스펙업도 하고 다이아도 벌고 개이득 받는데? 자, 이득 봤을 때 빠지자. 이득 봤을 때 빠져야 돼. 이게 욕심부리면은 진짜 어? 개손해보거든요. 이득 봤을 때 빠집시다. 자, 아티팩트 한번 가자!
Nope.
가자! 아, 씨발, 좆됐다! 이득 봤을 때 빠져야 돼. 반지도 하나 구매해서 오강 노려보자. 아, 야, 반지 너무 비싸다. <laughs> 아니야, 반지 취소. 아, 진짜 너무한다. 야, 다섯 개 사, 다섯 개 사. 아, 씨. 잠깐만, 장신구 주문서 없는데? 장신구 주문서도 존나 비싸요, 또. 야, 이거 그냥. 이렇게, 이렇게. 안 뜨면 잡는다. <laughs> 는 농담이고.
오케이.
아, 오늘 강화 성공한 거 다 날라갔네, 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와, 씨. 아! 아니, 뭐야! 아. 아, 몰라, 몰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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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질러, 질러. 나 몰라. 오늘 멸망 가, 멸망 가. 아, 더스타라이트 갈 거야. 여기 망하면. 아, 나 더스타라이트 갈 거야. 아, 진짜. 아, 씨발, 진짜. 존나 하기 싫다. 아. 일반 명정 개꿀. 아. 여러분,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하, 그냥 이득 봤을 때 빠지라고. 그냥 이득 봤을 때 빠졌, 아까 그냥 이득 봤을 때 빠졌어야 돼. 아, 진짜. 아, 몰라, 몰라. 나 더스트라이트 갈 거야. 아씨. 존나 하기 싫네, 씨발. 아.
나 얼마 있어? 사천 다이 있지 않았어? 아, 그래, 더 스타라이트 할 때는 <laughs> 진짜 강화 조심하자. 어, 여기서 배워가지고 예, 거기 가서 조심하면 되잖아요. 맞아 맞아, 거기 가서 조심하면 돼. 자, 어쨌든 오늘 오 강 세트 마쳤습니다. 장식 오 강 세트. 장식 오 강 세트 좋아요. 뭐 spec up 했습니다. 그래, 십일 강에다가 방어 구 강 세트, 장식 오 강 세트. 일단 무과금으로서 맞출 수 있는 것들은 일단 장비는 다 맞춘 것 같아요. 그래도 오 강 세트 샀으면 그나마 다행인 건데 다 잃었잖아. 아, 이득 봤을 때 빠져야 됐는데 이득 봤을 때 빠지지를 못했습니다. <laughs> 씨발, 오늘도 존나 손해보네. 이득 봤을 때 빠져야 돼.